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484번째 시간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독음은 진노입니다. 앞에 글자가 장음이네요. 진노 이렇게 불러야 합니다. 또 하나의 진노가 있는데 그것은 앞에 것이 장음입니다. 진노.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진노라고 해서요. 명사이고 존엄한 존재가 크게 노함. 누구와 될까요? 존엄한 존재. 신도 될 수 있고 대자연도 될 수 있고 또 황제나 왕도 될 수 있겠죠. 어쨌든 좀 높은 신분이어야 합니다. 첫 번째 글자는 준3급의 우레 진자입니다. 허신은 이 글자를 당연히 비우자에, 그렇죠? 별 진자의 조합이니까 형성으로 봤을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렇죠? 실제로 갑골문과 금문은 없고 소전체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의 해서체와 거의 비슷한 모양입니다. 비우자가 있으니까 기상, 상황과 상당히 관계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문제는 아래쪽에 이 진자가 발음 요소 이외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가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 글자는 별, 진, 때, 신으로 얘기합니다. 뭐 생신이나 탄신, 일월성신 할 때는 신으로 읽고요. 뭐 일진이 좋지 않다라고 할 때는 진으로 읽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이 글자의 갑골문과 금문을 보면 도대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이 그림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갑골문과 금문, 금문에서 소전 이렇게 가면서 글자체가 상당히 많이 분화합니다. 그래서 원래의 뜻이 무엇이는지 좀 알 수 없는 글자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예전에 농기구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농기구는 맞는데 큰 조개를 이렇게 땅을 파거나 혹은 풀을 베거나 농작물을 이렇게 수확할 때 낫처럼 사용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이것 자체가 큰 조개를 뜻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용이나 이무기, 실제로 이거는 지지 중에 12지 중에 하나입니다. 용이나 이무기를 뜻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게 조개라는 뜻을 가질 때는 이 큰 조개 신자 그래서 이렇게 별내 충자가 들어가기도 하고요. 실제로 용의 뜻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죠? 비가 오면서 용이 하늘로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꽈르릉 하면서 번개가 칠 수도 있고 천둥이 칠 수도 있겠죠. 참고로 천둥은 하늘 천자에 움직일 동자, 천동에서 왔다라고 우리나라 국어사전에 되어 있습니다. 지축을 아니면 뭐 만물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용일 수 있겠죠. 큰 조개, 신기루이든 신기루 할 때 신자가 들어갑니다. 아니면 용이든 아니면 그냥 농기구나 뭐 때, 별을 뜻하는 것이든 어쨌든 우레 진자에는 비우자와 별진 때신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레 진자에 대해서 허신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병력이다. 병력은 지금 이 병력으로 쓰는데 이것이 바로 벼락의 우리 원래 한자어입니다. 아까 천둥은 천동에서 왔고 벼락은 병력에서 왔다. 우리 보통 청천벽력, 마른 하늘에 날벼락할 때 병력이라고 쓰죠. 예, 병력할 때 이 글자도 씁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병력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을 흔드는 것, 떨치는 것이다. 비우자의 뜻을 따르고 그 다음에 별 진자는 소리를 나타낸다. 역시 우리가 예상한 대로 형성으로 보았군요. 춘추전에 말하기를 이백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죽은 다음에 이 사람의 악행이 드러난 모양이에요. 이백의 사당, 이 묘는 무덤이 아닙니다. 사당에 벼락이 떨어졌다. 혹은 천둥이 내리쳤다. 뭐 이렇게 기록한 것이 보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서현이나 서계 등이 더 이야기를 하는데 재밌는 것은 이 병력이라는 것이 그때 이미 속자로 쓰였던 모양이에요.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이 병력은 이미 자리를 잡아버렸습니다. 지금 병력이라고 쓰면 이렇게 쓰지 않죠. 어쨌든 예전에는 이 우레, 진, 뭐 번개든 뭐 벼락이든 천둥이든 이런 것이 죄인에게 천벌을 내린다. 그렇죠? 하늘이 선인과 악인을 구별한다. 뭐 이렇게 믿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글자는 성낼 노자입니다. 이것도 오해하기 쉬운 게 그렇죠. 노비의 마음이다, 종의 마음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문제는 이 성낼 노자의 뜻이 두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화를 내다의 뜻도 있고요. 또 하나는 노력하다, 열심히 일하다, 성실하게 일하다의 뜻이 있는데 예, 종은 원래 열심히 일을 하죠. 그래서 거기에 힘 역자가 들어간 힘쓸 노자의 경우에는 나중에 만들어진 글자라고 보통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 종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본적인 태도, 성을 잘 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좀 본인의 기운을 떨치는 그런 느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뜻이 두 개다. 성내다 아니면 노력하다, 열심히 하다의 뜻이 있는데요. 종노자는 여자 여자에 또 우자, 오른손을 나타내는 또 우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음껏 부릴 수 있고 때릴 수도 있는, 지금은 안 되죠.
그런 존재가 바로 노비, 종이었기 때문이죠. 성낼 노자를 허신의 선로에 찾아보면 애야, 성낼 애자입니다. 성을 내는 것이다. 마음심의 뜻을 따르고 종노자는 소리를 나타내는데 역시 형성자로 보고 있네요. 그런데 반드시 종들이, 하찮은 종들이 가지는 자주 화를 내기 때문에 마음심이 들어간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글자 복습하겠습니다. 준3급 우레 지자, 비우자가 부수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5획입니다. 두 번째 성낼 노자, 종노자 먼저 쓰고 마음심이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획이 됩니다. 그러면 진노는 과연 무엇을 뜻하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존엄한 존재, 신이나 임금, 황제를 얘기하죠. 크게 노한다. 왕의 진노를 사다. 신의 진노를 부르다. 라고 할 때 쓰는 것이고요. 주로 사극 같은 데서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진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번엔 단음이고요. 눈 부릅뜰 진, 성낼 진자가 들어가서 이것은 눈을 부릅뜨며 진심으로 화를 내다 의 뜻이 됩니다. 고귀한 존재가 필요가 없어요. 진노를 사다, 진노를 풀다. 성을 내면 노여함 또는 그런 감정을 진노라고 하는데 둘 다 자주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뜻이 다르지만 또 어떻게 보면 또 뜻이 비슷한 그런 부분이 있죠. 자, 우리나라 진노, 중국어 震怒, 일본어 신도에서 한중일 삼국이 같은 글자를 쓰고 있다. 중국에는 성낼 진자를 써서 천누라는 표현이 있기는 있습니다. 영어로는 be enraged나 be infuriated 도 있지만 보통 일반적인 공식적인 표현으로는 wrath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의 진노라는 표현은 총 293건 검색되어서 조선시대에도 많이 쓰였고 일제강점기에도 용신의 진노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광복 이후에 모세의 선지와 진노라는 표현이 있는 것으로 보아 조선시대 그 이전부터 일제강점기를 거쳐 지금까지 지금 많이 쓰이지 않습니다만 꾸준히 쓰여온 표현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484번째 시간에는 우레 진자, 벼락이죠. 그 다음에 성낼 노가 결합한 진노, 고귀한 존재가 성을 낸다 뜻의 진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를 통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